안녕하세요. 무지개쌤입니다. 제가 지난주는 휴가 기간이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조금 오랜만에 올리는 느낌이 있는데요. 네, 벌써 어느덧 무지개샘 언어치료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딱 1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달 말쯤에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작은 이벤트를 마련해가지고 설문조사를 실시했었는데 총 참여해주신 분들은 194분이었고요. 네, 그분들 중에서 연락처를 남겨주신 분들이 180분 정도 계셨어요. 그래서 연락처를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조그만 선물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제비뽑기를 이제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이렇게 제가 이제 제비뽑기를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분들 중에서 5분을 제가 뽑아서 5분께 미니 케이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벤트 당첨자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지 않고 뽑을게요. 네, 이분입니다. 네, 성함은 남겨주시지 않았고 5555님, 네, 끝자리 번호가 8103님입니다. 제가 이분께는 미니 케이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지 않고 뽑을게요. 자, 이분입니다. 네, 박지연 선생님이시고 끝자리가 1536님. 제가 케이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제비뽑기 당첨자를 한번 뽑아볼까요? 이분입니다.
성함은 남겨주시지 않은 분이고요. 끝자리가 1598님. 네, 제가 이분께도 맛있는 미니 케이크를 보내드릴게요. 네, 이제 두 분이 남았네요. 자, 한번 뽑아볼게요. 자, 어떤 분이 당첨이 되실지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이분입니다. 구태훈님. 네, 끝자리가 6487님이시네요. 제가 맛있는 케이크를 보내드릴게요. 앞으로도 무지개샘 언어치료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마지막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저도 너무 궁금한데. 자, 제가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벤트들을 많이 기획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마지막 당첨자는 이분입니다. 누구일까요? 너무 궁금하네요. 조영란님. 끝자리가 0283님이네요. 네, 아동의 어머님이신 것 같은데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당첨자 분이시고요. 제가 이제 이분들께 케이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